안녕하세요. Junghoon TV입니다. 자, 오늘은 비행기 가서 여행 갈 건데요. 어디 갈지 몰라요. 자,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어? 비행기 왔나마. 나는? 너는 뭐지? 뭐지? 쥐? 아, 여기야? 제? 어, 여기다. 아이? 아이요. 여보, 안녕하세요. 여보, 안녕하세요. 이곳은 다시 우리 현재 고속도로에서 현재 해발 현재 해발 삼천 피트의 고속도로에서 비행기 있습니다. 날씨가 좋아 보입니다. 와, 이제 비행기로 타는 거 아빠? 자유롭게 비행기 타방. 우와, 비행기가 엄청 많네. 어, 빨리 타자. 팔, 칠, 육, 오, 오. 오. 승무원 모두 위해 간식을 준비하면서 준비하시죠.
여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우와, 샌드위치다. 여보 안녕하세요. 스몰 맛있는 샌드위치 제공합니다. 즐기세요. 샌드위치 얌얌얌 먹었다. 음. 난 기분이 좋지 않다. 이 샌드위치 매일 가져가. 뭐야? 찾아내. 이 샌드위치가 맛이. 어, 안 돼. 빨리. 콜로 크림 보이즈 백삼십을 찾아야 돼요. 어디 있지? 어, 내가 찾았어. 아, 어, 너가 맛있는 거 너네 주웠어? 그거 가까운 곳이었어. 모든 순간으로 지금 오. 아, 휴. Good night 잘 자요, 스캔. Good night. 잘 자요, 스캔. 다리 편을 잊지 마시고 우리는 여자 몇 시간이 걸립니다. 뭐라고? 어, 어디로 가는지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어, 뭐야? 뭐야? 어? 그것은 어, 여 같아. 보인다. 그 매달려. 얘들아, 이거 봐. 그게 뭐야? 우주 나게. 응. 어, 뭐야? 저 뭐야? 저 뭐야? 당신은 그러지 않습니다. 와, 뭐야? 그것, 그것들, 그것들 뱀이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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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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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조심해.
빨리 화장실로 가야 돼. 어우, 오! 야, 빨리야! 육, 오, 사, 삼, 이, 일. 남자들은 여기 화장실에 있습니다. 그것들 무슨, 그것들 무슨 요리를 도대체 무슨 요리인지 노래합니다. 저녁은 잠시 올렸습니다. 뚱뚱뚱뚱뚱뚱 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뚱뚱뚱. 날개요 날개 당신 당시의 관심 순간 나쁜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습니다. 좋은 소식은 저 배어있다. 이렇게. 어, 산소 마스크. 어, 십 분대! 나 마스크 썼어. 산소 마스크. 야, 마스크 안 써? 빨리 써야지. 야, 빨리. 아! 안 돼, 친구야. 하하하. 아. 네. 뭐야?
뭐야? 너! 너 뭐해? 너 이거 어, 뭐지? 불 찍고 있는데 레이저? 만약 우리가 날카로운 내가 내가 과연 경우를 찾았으이나 어떤 케이블을 잘해야 할까? 십, 구, 팔, 칠, 육, 오, 사. 나는 케이블을 잘라버렸다. 뭐야? 땡, 땡, 응. 뭐야, 죽었어? 우리는 내가 찾았어. 그것들 본 거 아니야? 어! 뭐야? 숨어 쓰러졌어! 어떡해? 내가 일일구 전화할게. 빨리 일일구 전화해야 돼. 숨어 쓰러졌으니까. 쟤에게 경고해.
아빠. 장나 다 먹었나? 자, 이제 외할머니 오신대. 잠깐. 너무 오래 하지 마.
어떡해. 뭐야, 세 명 남았어. 이 문은 코드가 필요합니다. 코드가 찾아야 돼. 내가 코드를 발견했어. 어, 내가 찾았어! 코드 찾았어.
어. 어머, 어, 어, 뭐야? 어, 뭐야? 어, 비행기에서. 아, 얘, 얘 때문에 비행기를 저주받은 거구나. 이 녀석들. 왜 이렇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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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녀석들. 다 쪘. <laughs> 당신. 그것을 보관합니다. 뭐? 어, 어, 어. 당신 자주 자주 왔어. 뭐야? 어, 어, 안 돼. 야, 야. 버튼을 눌러, 눌러, 눌러. 아무거나 버튼을 눌러. 우리 시간 없으니까. 아, 빨리 버튼을 눌러야 돼. 비행기 떨어지고 있어. 아무거나 버튼 찾아. 야, 어떻게 눌러? 우리는 단체 버튼을 찾아야 된다. 예. 벌써 사십팔. 오, 휴, 다행이다. 비행기가 멈췄어. 버튼 찾았어요. 네? 겁을 도와드리자. 다음은.